안녕하세요. 수현집밥입니다. 오늘은 고구마 삶는 방법 소개해 드릴 건데요. 고구마 삶는 방법은 다양하지만 그 중에서도 불 조절할 필요 없고 탈 걱정 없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고구마를 깨끗이 씻어주세요. 그 다음 고구마 양끝을 칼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양끝을 자르면 열기가 들어가서 고구마가 더 빨리 익게 됩니다. 전기밥솥에 쪄볼게요. 고구마를 밥솥에 넣어주세요. 물도 넣어주시면 됩니다. 밥솥 뚜껑을 닫고 만능찜 메뉴로 30분 쪄주세요. 젓가락으로 찔러 다 익었는지 확인해 보세요. 고구마의 양과 크기에 따라 찌는 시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잘 쪄졌습니다. 고구마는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줘서 고혈압을 예방해주고 식이섬유가 풍부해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풍부한 베타카로틴 성분이 면역력을 증진시켜줍니다. 고구마를 먹으면 포만감이 높고 지방분해 효과가 있어 다이어트에도 좋습니다. 그리고 피부 미용을 비롯해 주근깨와 기미를 개선시켜줍니다. 몸에 좋은 고구마 챙겨 드시고 건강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